수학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수학을 열심히 배울 준비가 되었나요? 즐겁게 출발해 봅시다. 여러분의 친구 시은이가 마트에 갔다가 고민이 생긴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트다, 마트. 우와, 여기 과일도 있고 채소도 있네. 좋아하는 우유도 있어. 흰 우유가 정말 많다. 모두 몇 개지? 열 개? 이십 개? 모두 이십사 개가 있구나. 옆에는 딸기 우유도 있네. 딸기 우유는 모두 몇 개지? 열 개? 두 개? 딸기 우유는 열두 개가 있네. 흰 우유가 스물네 개, 딸기 우유가 열두 개가 있네. 그럼 흰 우유와 딸기 우유가 모두 몇 개가 있는 거지?
시은이가 마트에서 흰 우유와 딸기 우유가 모두 몇 개인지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지난 시간보다 숫자가 커져서 그런지 시은이가 더 어려워하는 것 같네요. 똑똑한 우리 친구들이 이번 시간 열심히 공부해서 시은이를 도와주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는 몇십 몇 더하기 몇십 몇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그림을 보며 덧셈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흰 우유와 딸기 우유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흰 우유의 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이렇게 열 개씩 묶음을 두 개 만들 수 있네요. 그리고 낱개가 하나, 둘, 셋, 넷. 모두 이십사 개군요. 이번에는 딸기 우유가 몇 개인지 세어보겠습니다. 딸기 우유는 열 개씩 한 묶음에 낱개는 두 개입니다. 그렇다면 딸기 우유는 총 십이 개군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세었습니다. 이번에는 수판에 나타내 계산해 볼까요? 수판에 동그라미가 몇 개 그려져 있나요? 네, 열 개씩 묶음 두 개와 낱개 네 개, 이십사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흰 우유의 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딸기 우유의 수를 수판에 세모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네, 열두 개를 그렸습니다. 수판에 그려진 동그라미와 세모는 모두 몇 개인가요? 열 개씩 묶음이 세 개, 낱개가 여섯 개이므로 총 삼십육 개입니다. 수판에 그린 것만큼 덧셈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흰 우유 이십사 더하기 딸기 우유 십이, 그리고 같다는 기호인 등호를 써주고 흰 우유와 딸기 우유의 총 개수인 삼십육을 써줍니다. 여러분들도 활동지에 덧셈식을 써보세요. 이번에는 이십사 더하기 십이를 수모형을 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와 십이를 수모형으로 표현해 봅시다. 이십사는 열 개씩 묶음으로 하나, 둘, 낱개 하나, 둘, 셋, 넷. 십이는 열 개씩 한 묶음과 낱개 하나, 둘입니다. 이십사 더하기 십이를 모형으로 나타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이를 같이 놓아줍니다. 낱개인 사와 이도 같이 놓아줍니다. 모두 몇 개인가요? 열 개씩 세 묶음과 낱개 여섯 개이므로 삼십육 개입니다. 수 모형으로 알아본 내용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 낱개는 낱개끼리 나란히 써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바르게 써야 계산을 할 때 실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다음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낱개인 사와 이를 더한 육을 내려 써줍니다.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이를 더한 삼을 내려 써줍니다. 모두 몇인가요? 네, 삼십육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모두 바르게 계산할 수 있겠지요? 이제 그림을 보고 덧셈을 해보겠습니다. 그림 속 텃밭에 다양한 야채들이 있습니다. 어떤 야채들이 있나요? 네, 주황색 당근, 보라색 양파, 구워 먹으면 달콤한 고구마, 건강에 좋은 양배추까지 다양한 야채가 있는 텃밭입니다. 텃밭의 다양한 야채 중에 먼저 당근과 양파가 모두 몇 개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몇 개인가요?
네, 당근은 열 개씩 한 묶음과 낱개 다섯 개가 있지요. 총 십오 개입니다. 양파는 몇 개인가요? 네, 양파는 열 개씩 한 묶음과 낱개 세 개가 있어 총 십삼 개입니다. 십오와 십삼을 더해 봅시다. 열 개씩 묶음인 일과 낱개인 오, 그리고 삼은 나란히 써줘야 합니다. 또 예쁘게 선도 그어주세요. 먼저 낱개인 오와 삼을 더한 팔을 내려 써줍니다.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인 일과 이를 더한 이를 내려 써주세요. 당근과 양파는 모두 이십팔 개입니다. 이번에는 고구마와 양배추를 더한 값을 구해봅시다. 고구마는 몇 개인가요? 네, 고구마는 열 개씩 두 묶음, 낱개 두 개, 십이 개입니다. 양배추는 몇 개인가요? 양배추는 열 개씩 한 묶음, 낱개 네 개, 십사 개입니다. 이십이와 십사를 더해 봅시다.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일, 낱개인 이와 사를 나란히 써주고 선도 그어주세요. 먼저 낱개인 이와 사를 더한 육을 내려 써줍니다. 그리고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이를 더한 삼을 내려 써주세요. 고구마와 양파는 삼십육 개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바르게 더할 수 있지요? 모두 잘했습니다. 다음 그림을 봅시다. 사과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는 문제입니다. 빨간 사과와 파란 사과가 있네요. 빨간 사과는 모두 몇 개인가요? 네, 열 개씩 두 묶음, 낱개가 여섯 개, 모두 이십육 개입니다.
파란 사과는 모두 몇 개인가요? 네, 열 개씩 한 묶음, 낱개가 세 개, 총 십삼 개입니다. 이십육 더하기 십삼을 계산해 볼까요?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일, 낱개인 육과 삼을 나란히 써주고 선도 그어주세요. 먼저 낱개인 육과 삼을 더한 구를 내려쓰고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이를 더한 삼을 내렸으면 사과는 모두 삼십구 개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이런 문제는 너무 쉽다고요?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는 친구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그림을 보고 열 개씩 묶음인 빨간 사과 이십 개와 파란 사과 열 개를 더하고 낱개인 빨간 사과 육과 파란 사과 삼을 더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방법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생각해낸 친구는 게시판에 올려보세요. 이번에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여러분들의 덧셈 실력을 키워보겠습니다. 축구공과 농구공이 모두 몇 개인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구공의 수를 세어봅시다. 열 개씩 묶음이 몇 개일까요? 네, 축구공은 열 개씩 두 묶음입니다. 낱개는 몇 개일까요? 낱개는 두 개입니다. 그럼 총 이십이 개네요. 농구공은 십육 개입니다. 이십이 더하기 십육을 계산해 봅시다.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일, 낱개인 이와 육을 나란히 써주고 선도 그어주세요.
먼저 낱개인 이와 육을 더한 팔을 내려쓰고 열 개씩 묶음인 이와 이를 더한 삼을 내려쓰면 축구공과 농구공의 개수는 삼십팔 개입니다. 다음 덧셈을 해결해 봅시다. 먼저 삼십사 더하기 이십삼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선을 긋고 낱개인 사와 삼을 먼저 더해줍니다. 칠이군요. 칠을 내렸습니다. 다음은 열 개씩 묶음인 삼과 이를 더해줍니다. 오군요. 오를 내려 써줍니다. 정답은 오십칠입니다. 다음은 오십육 더하기 이십삼을 계산해 봅시다. 선을 긋고 낱개인 육과 삼을 더해 볼까요? 네, 구입니다. 다음은 열 개씩 묶음인 오와 이를 더해 볼까요? 네, 칠입니다. 정답은 칠십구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 풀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연필과 지우개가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먼저 연필의 개수를 세어 봅시다. 열 개씩 묶음이 세 묶음, 낱개가 세 개이므로 총 삼십삼 개입니다. 지우개를 세어 봅시다. 열 개씩 두 묶음, 낱개가 다섯 개이므로 총 이십오 개입니다. 이를 식으로 써보면 삼십삼 더하기 이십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낱개인 삼과 오를 더하면 팔이고 열 개씩 묶음인 삼과 이를 더하면 오이므로 정답은 오십팔입니다.
삼십이와 이십사를 더하는 계산을 하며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삼십이 더하기 이십사를 수모형으로 계산해 보면 열 개씩 묶음이 다섯 개, 낱개 모형이 여섯 개입니다. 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삼십이 더하기 이십사는 오십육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십이와 이십사를 열 개씩 묶음은 열 개씩 묶음끼리, 낱개는 낱개끼리 나란히 써주고 선을 그립니다. 낱개인 이와 사를 더한 육을 내려 써주고 열 개씩 묶음인 삼과 이를 더한 오를 내려 써줍니다. 정답은 오십육이네요. 여러분 모두 바르게 계산할 수 있겠죠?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모두 칭찬합니다. 이십삼 더하기 십오를 세로셈으로 계산하고 이를 사진 찍어 게시판에 올려보세요. 바르게 계산한 학생은 선생님이 칭찬의 댓글을 남겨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